주세요. 세계적인 무대에 서며 글로벌 인기를 입증한 전 세계가 사랑하는 그룹 투모로우바이투게더입니다. 우리 봐주시고요. 자유롭게 포즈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우리 손인사로 먼저 포즈를 대신해주고 계십니다. 네, 너무나 멋있는 투모로우바이투게더입니다. 다음은 하트 부탁드려도 될까요? 사랑의 하트 왼쪽 바라봐 주시면서 하트 날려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해도 될까요? 또 아름답고 멋진 하트 범규 씨는 또 보라색까지 만들어주고 계십니다. 네, 잠시 인터뷰 나눠보는 시간 가져볼게요. 네, 먼저 단체 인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One Dream 안녕하세요. 투모로우바이투게더입니다.
일단 오늘도 저희 모아분들을 볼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하고 저희가 오늘은 조금은 예상할 수 없는 곡에 또 예상할 수 없는 퍼포먼스를 갖고 와서 모아분들이 어떻게 봐주실지 기대가 되네요.
네, 맞습니다.
어떠셨나요?
정말 오랜만에 아콩으로서는 정말 오랜만에 준비한 무대였는데 아콩스럽고 아콩다운 무대를 준비를 했으니까요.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빈 씨 괜찮아? 둘, 셋.
플래시 세례.
하나, 둘, 셋. 아콩. 범규 씨 또 어떤 무대 또 어떻게 보면 좋을까요?
또 우리 연준이 형이랑 아주 섹시하고 또 매력적인 무대 준비했으니까 우리 모아분들 그리고 시청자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laughs> 우리 막내 휴닝아, 항상 사랑하고 고맙다. 내년도 파이팅하자.
파이팅! 다음.
우리 범규 형 올해도 진짜 너무 고생 많았고 항상 긍정적인 에너지 보여줘서 고맙고 내년에도 건강하게 보내자. 화이팅!
파이팅!
자, 우리 연준이 형 이번에 스페셜 스테이지 무대 같이 준비하느라 재밌었고 또 올해 남은 올해도 화이팅!
네, 우리 태현이 일단 올해 고생했고 또 오늘 디자인 의미가 있잖아. 멋있게 잘 보여줬으면 좋겠어. 파이팅!
오늘 수빈이 형 헤어 메이크업 잘 어울려요.
네, 그럼 지금까지 투모로우바이투게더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나가시면서 카메라.